안녕하세요, 나이수입니다. 오늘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뭐 신용잔고도 최고점이긴 하고요. 이십오조, 뭐 고객예탁금은 칠십삼조, 오늘 엄청나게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시장은 외인들이 하고 기관들이 좀 들어와서 뭐 오늘 장은 뭐 그저 그랬습니다. 어쨌든 삼천이, 삼, 아, 삼천백이십칠을 유지해줬고 환율은 좀 올라오는 상태입니다. 자, 지금까지 보고 있던 게 뭐냐면 우리가 연말 준비해서 이제 재무실적 우량기업 백 개를 선정을 했죠. 제가 백 개를 선정을 하고 이 엑셀 파일에 대해서 음, 백 개를 선정을 했는데 한 이번 주는 이 중에서 수급 들어오는 종목들, 외인과 기관이 들어오는 거, 매집 들어오는 거, 이틀 이상 들어오고 하는 것들을 좀 뽑아 봐서 이번 주는 이런 종목들이 백 개 중에서 외인과 기관이 들어오더라, 이제 그렇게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이 종목의 내용은 앞서 내용 참고하시면 되고요. 어, 알오이 순위하고 영업이익 순위, 그 다음에 당기이익 순위, 그리고 엑셀이 너무 지나가네요. 여기 당기이익 순위 요거 기준으로 했고요. 그래서 뭐 재무실적이 나쁜 기업은 없죠. 다 좋습니다. 일단 그렇고요. 오늘 들어온 걸 제가 뽑아보니까 어, 스물한 개 기업이 나옵니다. 스물한 개 기업 중에서 위에서부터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재무실적 무조건 좋기 때문에 예, 이야기를 안 하겠습니다. 오로지 수급과 어, 기술적인 차트 이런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죠. 백 개 기업 중에서 외인 기관 뭐 수급 들어온 거 위주로 해서 스물한 개. 제일 먼저 대한제강이 있는데요. 기관 쭉 들어왔죠. 투신도 들어오고 <clears throat> 금요일날 연기금하고 이렇게 들어왔네요. 수급 좋죠. 이게 구월 칠일 날에 보니까 한 십 퍼센트 올랐었네요. 구월 칠일 날에 십 퍼센트 올랐을 때 외인 기관이 와 들어와서 이만큼 올려놓고 지금 이렇게 쭉쭉쭉 빠졌죠. 여기까지 현재 이 상태입니다. 이 상태인데 외인 기관 오늘 다시 또 들어왔습니다. 힘을 조금 더 받았다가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또 기대는 해봅니다. 다음 디지비금융지주. 디지비금융지주가 외인하고 어, 기관이 좀 들어왔죠.
많이 들어왔네. 그쵸? 디지비 금융지주는 제가 볼 때는 요 이십일선 기준으로 해서 어, 계속 횡보를 한다라고 보여지고, 어, 여기서 좀 더 올라갈 거는 같아요. 연기금 이렇게 들어올까? 어, 이틀 연속 들어왔네요. 배당도 주니까 뭐 좋죠. 외국인 지분이 한 오십 퍼센트 됩니다. 자, 풍산 외국인 오늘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역시 좀 띄워줬네요. 많이 들어오니까 역시 많이 띄워줬고, 기관도 같이 들어왔고, 어, 지금 육십일선하고 백이십선 요거 돌파하느냐, 어, 그런 기로에 서 있는 상태입니다. 음, 오늘 한번 튀어주고 잠깐 쉬었다 다시 튀어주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아세아 보겠습니다. 아세아는 외인과 기관이 좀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세지가 않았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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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올렸습니다. 일단 어, 특히나 이때 좀 많이 올렸네요. 올렸다가 다시 또 힘을 못 받고 좀 내려와 있는 상태. 물량이 터지려면 기간이 구월 육일처럼 한 이만큼 들어와야 되겠죠. 다음 삼양통상, 어, 외인 조금 들어왔는데 어, 평소보다 많이 들어왔다 이거죠. 여기 보시면 쭉 내려가 보면 한 삼천, 팔월 이십삼일, 팔월 십팔일 여기네. 이 정도는 터져줘야 되는데 쭉 이렇게 끌어올려 줘야 되는데, 음, 요거 지지 잘 받고 한 번 더 이 정도는 봐야 되겠죠. 칠만 이천 원까지 지켜보십시오. 자, 다음 원익. 요거는 수급이 일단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들어왔습니다. 어, 한번 튕겨줘야 될 것 같은데요. 상향으로 일단 보여집니다. 엠케이전자, 어, 요렇게가, 요렇게가 괜찮네요. 수급이 잘 들어왔고 조금 더 힘내서 올라가 준다. 이십일선 기준으로 해서 터치하고 올라가고 터치하고 올라가고 터치하고 올라가고 이것도 터치하고 올라가고. 좀 차트를 길게 보니 최근에 또 쭉쭉쭉 잘 올라갔네요. 엠케이전자. 한국금융지주, 아, 이게 눈물이 많은 거죠. 최근부터 계속 흘렀어요. 그만 좀 흘러라. 아, 이백사십일선 무너졌는데, 아, 이거 저도 이거 버리질 못하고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기대치가 있어서 장투입니다. 뭐 물려서 장투든 수익난 계좌는 또 수익난 계좌대로 장투.
어, 씨젠은 이 실적 좋은 걸로 계속 뜨긴 하는데 한번 멋지게 튀어주질 않아요. 그래서 일단 뭐 수급이 좀 들어오더라도 넘어가겠습니다. 알톤스포츠 좋죠. 자, 올라가리라 기대하고, 어, 전기자전거, 바이크 좋죠. 그러니까 일반 자전거도 있고 알톤스포츠 괜찮게 보고 있습니다. 전동 킥보드 이쪽이네. 자, 어, 수급 좋습니다. 일단 기대해 봅니다. 디와이파워 어, 요렇게 수급이 좀 들어왔는데 이백사십일 선을 무너뜨려 버렸어요. 어, 기관이 좀 터는 바람에 이제 그런 꼴이 났고, 일단 외인 주도 종목이라고 보면 되고, 최근에 수급 들어온 걸로 봐서는 디와이파워 지금 수급은 일단 세진 않아요. 외국인이 세지 않고 개인의 힘으로 올리지를 못하고 있는 상태인데, 여기 이백사십 선 올라가면 그때 한번 다시 보시죠. 유안타증권 이것도 최근에 안 셉니다. 최근에 안 세요. 그러면 좀 더 흘러내린다고 보고 다시 한번 저 이십일 선을 돌파하면 어, 괜찮다고 보여지고요. 조금 더 보시죠. 대신증권도 어, 보니 지금 기관이 약간 세고, 어, 전일 거래 구월 십일에는 보니까 외인 양수급, 기관 양수급 다 들어와 있으니까 쭉 더 올라간다라고 보여지고요. 연기금 들어와 있고 이틀 동안 괜찮습니다. 대신증권 기대해 봅시다. 뭐 저도 매수되는 계좌에는 이런 상태인 모양이에요. 자, 한세에스 이십사 홀딩스, 그, 수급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 어, 그렇지만 이걸 더 떨어뜨리지도 않네요. 보니까 하방 압력은 크게 없는 걸로 보여지고, 이십일 선 일단 돌파했다가 싹 내려와 있는 상태인데, 이십일 선 돌파는 언제나 좋죠. 수급 좀 더 들어주면 좋은데 외국인들이 털어버렸어. 최근에 안 털었으면 되는데. 아, 그쵸. 자, 다음 한국알콜. 한국알콜 같은 경우는 지금 기관이 쭉 들어왔어요. 그리고 외국인도 들어왔는데 오늘 좀 터는 바람에 약간 주춤. 그래서 일단은 여기 이게 이백사십일 선일 것 같은데요. 여기서 좀 힘 좀 받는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쭉 가는 걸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이지홀딩스. 기관이 쭉 들어왔어요. 반면에 외인들이 같이 힘을 써주면 좋은데 사백팔십일 선 기준과 아, 이십일 선이 같이 있네. 힘이 응축됐다 생각하고 여기서 한번 튀어 올라가는 걸로. 왜 다 모였죠 지금? 이십일 선, 사백팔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 이지홀딩스.
외인이 좀 도와주면 좋은데, 그쵸? 요거는 개인 주도 종목입니다. 개인이 좀 물량이 많고요. 최근에 이제 수급 들어온 걸로 봐서는 메가이씨에스 이게 크게 안 튀어주는데, 어, 최근에 좀 튀어준 게 그나마 십이 퍼센트인데, 어, 또 왕창 튀었단 말이야. 잘 안 튀는데 튀었다, 튀었다, 튀었다. 어, 일단은 상방으로 보여집니다. 상방으로 갈 걸로 보여지고, 어, 얘가 거래량이 터지면 훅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은 드네요. 일단 최근 수급은 일단 외국인들이 많은 편이고, 시총 이천억 이하 중에서 외인 지분이 오 퍼센트면 조금 큰 편이죠. 음. 의료기기 쪽. 자, 케이프 기관 꾸준히 들어왔습니다. 최근 요렇게 쭉 들어왔는데 한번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어, 대형 선박 엔진 쪽이고 실적은 뭐 좋습니다. 나쁘지 않고 천사백억 시총에 외국인 지분이 일 점 육 퍼센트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요거, 요 종목은 어쨌든 외인 주도 종목이고, 자, 미래에셋벤처투자 기관이 한 삼 일 들어왔네요. 여기 외인들도 좀 들어왔다가 오늘 조금 털어버렸네. 조금 털었다가 제가 이 세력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여기서 좀 털어서 좀 더 털어서 한 이십일 선 오면 그때 다시 또 튀어 올리든가 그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애경유화 좋습니다. 좋죠. 음. 많이 들어왔죠. 최근에 이렇게 엄청 들어왔지. 한 삼십만 더 갈 것 같습니다. 더 갈 거는 같아. 연기금도 들어오고. 음. 자, 쿠쿠홈 마지막 쿠쿠홈시스 이백사십 선 지지, 아, 사백팔십 선 지지 받고 요거 쭉. 오케이. 자, 수급만 좀 들어오면 돼. 외국인 오늘 털, 좀 털었네. 일단 요거 쿠쿠홈시스는 어차피 기관 주도 종목이니까, 음, 기관의 물량을 잘 보고, 보면서 들어오는 거를, 돈 들어오는 거 보면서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